자, 한번 봅시다. 페이지 오십구 쪽 칠 번. 이천이십 년 십일월 고일이야. 십일월이라서 두려워할 거 없어. 어려운 거 없습니다. 같이 한번 보자. Pop out of the box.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맞지? 원래는 박스 밖으로 팝했단 말이야. 튀어나왔다 이 말인데 무슨 말인지 모르게 넘어가자고. 내용을 통해 가지고 밑줄이 무슨 의미인지를 파악하면 되겠습니다. With the internet, 인터넷을 가지고. 아, 이번에는 인터넷에 대한 내용이네. 모든 것은 바뀌었다. 이 핵심 아이가 이게. 인터넷을 가지고 모든 것은 바뀌었다. 핵심이네. 자, 그다음 생산 문제라든지, 그렇죠? 생산 문제, over promise 과잉 약속이라든지 the lack of customer support 고객 지원에 대한 부족이라든지 differential pricing 가격 차등이라든지 이 모든 이슈들 맞나? 이런 것들 바로 뭐야? That customers 고객들이 실제로 experienced 경험했어. From a marketing organization 마케팅 조직으로부터 경험했던, 단체로부터 경험했던 이런 것들이야. 이런 게 갑자기 이제 튀어나왔다라는 거지. Pop out of the box 했다라는 거야. 이런 것들이, 이런 모든 이슈들이, 이런 것들이 박스 밖으로 뭐 했다 이 말 아이가. 무슨 말일까요? No longer were there. 이거는 no longer가 부정이 나왔으니까 도치가 된 거죠. 동사가 먼저 나와서 any controlled communications or even business system. 더 이상 통제된 커뮤니케이션, 심지어 사업 체계도 없다라는 거예요. 통제된 게 있을 수가 없어. 이제는 다 오픈돼 있다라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다 오픈돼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다음 보자. Consumer들은 일반적으로 learn through the web, 웹을 통해서 배우다. 배울 수 있었다. 이거. Whatever they wanted to know about a company. 무엇이든지 간에, whatever 하면은 무엇이든지 간에 그들이 회사에 대해서 알기를 원했던 것은 다 웹을 통해서 배웠지. 회사, 제품, 경쟁자, distribution system, 분배 시스템 몰라도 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진실성, truthfulness when talking about its products and service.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진실성, 이 모든 것 알기를 원할 때 웹을 통해서 배운다라는 거예요. 고객들은 바로 웹을 통해서 배운다라는 핵심이 나왔죠?
Just as important, 그만큼 중요하게 될 필요 없다. 인터넷은 열었다 이 말이야. 포럼을, customer를 위한 포럼을 연 거야. 대화의 장. To compare products, experience and value with other customers. 쉽게 빨리 다른 고객들과 함께 제품을 비교하고 경험을 비교하고 가치를 비교하고 하는 포럼을 인터넷을 통해서 열었다라는 게 핵심 아이가? 됐습니까? 지금 고객은 had a way, 방법을 가졌어. Talk back to the marketer. 마케터하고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할 방법. 또 그렇게 공론의 장, 즉시 공론의 장을 통해서 public forum. 바로 뭘? 인터넷을 통해서 그렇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러한 이슈들이 인터넷 통해서 갑자기 박스 밖으로 튀어나왔단 말은 뭐겠어? 이제는 더 이상 비밀이 될 수가 없어. 인터넷 때문에 비밀이 없어. 이 말 우리 자주 하잖아, 맞지? 그러니까 더 이상 not anymore 하면 더 이상 뭐뭇이 아니다. Keep secret. 비밀을 유지할 수가 없다 이 말이죠. 그 정답은 일 번밖에 더 되겠냐고. 이 번은 공공의 관심으로부터 사라진다. 삼 번은 마케터에게 더 이상 이용 가능하지 않았다. 사 번은 too too 너무나 복잡해서 이해할 수가 없다. 오 번은 회사의 명성을 향상시키기 시작했다. 말도 안 돼. 정답은 일 번밖에 더 되냐고. 되겠습니까? 오케이.